안녕하십니까. 송파 종로학원 영어과 강사 은승준입니다. 오늘 수업에서는 문장 넣기에 대해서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문장 넣기에 대해서 볼게. 알았지? 문장 넣기에 대해서 보는데 어, 문장 넣기가 최근 어려워지는 추세니까 킬러 문제에도 많이 들어가고 오답률이 높은 문제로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문장 넣기 관련해서 보는데 지문 길이도 길어지고 있고 소재도 어려워지고 있으니까 선생님이 계속 강조하지만 본문에 집중을 해줬으면 좋겠다. 본문에 집중하자. 두 번째는 <clears throat> 대명사, 지시어, 연결어들을 잘 확인해 갈 수 있었으면 돼요. 특히 연결어의 정의는 정확하게 우리가 좀 알고 있어야 돼. 쓰임새에 대해서. 알겠지? 어, 그런 각도로 지금 일 번 문제 볼게요. 제시문에서 연결어나 지시어만 좀 확인하고 가봐. 알았지? 제시어에서 본문에 좀 집중해줘. 어, 본문에 집중하면서 지시어나 대명사가 잘 연결이 안 돼 있다라고 하면 그 부분이 답이 될 거야. 알겠지? 음. 그런 공백에 좀 집중을 해줘. 알겠지? 어, 그러다가 공백을 못 찾으면 거꾸로 오사삼으로 넣어보면 돼요. 알겠죠? 음. 그래서 공백에 집중을 해주자. 거기 첫 번째 거기 일 번 제시문 보니까 even so에다가 세모치고 가야지. even so가 보여야지. even so. 심지어 그래도가 보여야 됩니다. so가 나오면 그래서지. 우리 지난 겨울에 이거 풀었었어요. 지난 겨울에 아니라 봄에 풀었어요. 봄에. 봄에 푼 문제예요. so는 그래서인데 even이 들어가면 뭐야? 심지어 그래도예요. 그럼 어떻게 된다? 앞이랑 뒤랑 even이 들어가면 대조가 된다라는 걸 생각을 해주셔야 됩니다. 알겠죠? 어, 연결의 쓰임새를 아는 거와 똑같이 even이 그래요. 하나 더. <clears throat> 우리가 when, 접속사 when 다음에 주어 동사 나오고 주어 동사 나오면 주어가 뭐뭐뭐 했을 때 주어가 뭐뭐뭐 하다. 이때는 때나 조건을 나타낸다고 그랬어요. 맞아요? 어, 얘는 결과를 나타내고. 근데 even이 들어가면 심지어 이랬을 때조차도 얘는 이런 일을 합니다. 얘와 얘가 뭐가 된다? 대조가 됩니다. even이 들어가면 대조가 되는 거예요. 됐죠? 어. 그럼 유월모평에 even in the latter case 나오면 심지어 후자의 심지어 후자의 사례에서조차도 이렇게 되잖아요. 맞아요? 그럼 이 내용과 뒤에 주어 동사의 내용이 대조가 돼야 돼요. 근데 안 됐다라는 얘기지.
그렇지? 어, 유언호평 보면은 여기서 후자의 상황을 제시문을 안 넣고 생각하면 일 번이었는데 제시문을 안 넣고 생각하면은 while 뒤에 나온 신화적인 사례에서 이렇게 됩니다. 맞아요? 그럼 they도 여기 they가 나왔어. They remain 핵심만 쓸게. In an imaginary world. 그들도 앞에 일 번이 그냥 자연스럽게 앞이랑 연결된다고 하면 신화적인 생각이었어요. 신화적인 생각들이 가상의 세계에 속한다. 야, 신화적인 사례에서 신화적인 생각들이 가상의 생각에 속하는 건 당연한 거 아니야? 대조가 아니잖아. 이해가요? 어. 그래서 일 번에 뭔가 공백이 생긴 거지. 이 분 때문에. 됐죠? 어. 거기다가 이 번 문장을 보면은 they는 뭐 해야 됐었어? They have already seen이라고 나왔기 때문에 그들이 이미 봤다라고 나왔기 때문에 그들은 뭐 해야 돼? 봤다니까. 사람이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 번까지만 여기 여기서 못 느꼈다 하더라도 이 번까지 봤으면 어, 좀 진짜 이상한데? 여기서 이제 넣어봤어야죠. 제시문을. 그러면 아, 일 번이 답이구나. 이해 가죠? 어, 이렇게 공백에 본문에 집중하면서 연결어나 지시어가 제대로 연결이 안 된 부분이 있는가, 알겠지? 내용상 아니면은 뭔가 이상해지진 않았는가, 단절이 생기지 않았는가, 글의 방향이 이상하게 바뀌진 않았는가, 여기에 집중을 하면서 볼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알겠죠? 어. 이해 갑니까? 음. 그러면 even so라고 나오면 심지어 그래서니까 뭐야? 앞에 얘기와 뒤에 얘기가 뭐라고? 대조가 되는 거야. 알겠지? 어, 그러면은 이제 본문에 집중합시다. 이 정도만 확인하고. 첫 번째 줄. 연구가들은 보고합니다. Various nonverbal features of sarcasm. 연구가들이 보도하는 건 뭐냐면 다양한 비언어적인 특징들. Sarcasm 하면은 비꼬는 거예요. 비꼬는 것의 다양한 비언어적인 특징을 얘기합니다. 비꼬는 것에 잘났어 정말 이런 것들은 다양한 비언어적인 특징이 있다라고. 얼굴 표정이나 이런 게 있다라고. Most disagree as to, 이번에 유언표 나왔네. 뭐뭇에 대하여 관하여라는 뜻이야. 음. Whether nonverbal cues are essential to the perception of sarcasm or the emotion that prompt it, that prompt it. 얘를 가로쳐야지. 명사 뒤에 that prompt it. 대부분의 사람들은 동의하지 않습니다. As to 뭐에 대해서?
Whether non-verbal cues, 비언어적인 단서가 필수적인지 아닌지에 대해서 perception of sarcasm, 비아냥거리는 걸 인식하는 데 있어 비언어적인 단서가 정말 중요한지 아닌지에 대해서 동의하지 않습니다. 동의하지 않은 사람들이 많아요. 앞에는 비언어적 단서가 중요하다는데 비언어 사람이 동의하지 않은 사람들이 많아요. 됐지? 어. 뒤에 also 세모치죠. also는 언제 쓰인다고 그랬니? 얘도 나왔네. 유월 모평에. 얘도 또한이라고 해석하지만 우리는 나열할 때 쓰인다. 이걸 알고 있으면 좋다라고 그랬지. 그래서 속으로 둘째로라고 해석하라고 했지. 그럼 앞에 야, 동의하지 않습니다에다가 마이너스 표시하자. 앞에 부정적이야. 동의하지 않아. 그러면 둘째로 나오면 둘째로 동의하지 않는 안 좋은 이유가 나와야 되겠지? 뒤에 봐봐. Non-verbal cues are better에다가 플러스 표시. 비언어적 단서는 더 좋은 가르키는 거래요. 말하는 사람의 의도를 더 잘 가르키는 거래. 그래서 뭐로 바뀌었어? 그렇지. 비언어적 단서가 비아냥거리는 것에 좋은 단서가 된다, 안 된다? 된다로 바뀌었지? also가 어울려, 안 어울려? 절대 안 어울리는 거야. 정답 몇 번이야? 이 번. 그래. Even so. 제시문 봅시다. 넣어서 확인해보죠. Even so. 심지어 그래도 연구가들은 확인했습니다. That이야. That이 안 나왔네. The finding. 그 발견을 확인했어요. That이야. Non-verbal cues are more, more credible. 거기다 플러스 표시해야지. 비언어적 단서가 더 많이 믿을만 하더라. Than verbal cues. 언어적인 단서보다 비언어적 단서가 더 믿을만 하구나. 여기서부터 긍정 이야기 하는구나. Even so. Even so 앞이랑 대조하고 있구나. 앞에 동의하지 않은 사람들이 많지만 심지어 그래도 아, 비언어적 단서가 중요해. 두 번째로 비언어적 단서가 더 좋아. 맞아요? 음. 삼, 사, 오 번에 넣어보면서 헤맬래? 이 정도에서 잊고 끝낼래? 어, 잊고 끝내자. 어디서? 실전에서. 그럼 평소에 그런 연습을 좀 많이 하자. 알지? 그러니까 문장 넣기 풀 때 끝까지 공, 끝까지 대명사 지시어 연결어 잘 보면서 읽어준다. 한 번을 읽어준다. 이런 마인드를 가지고 풀어줬으면 좋겠어요. 알겠죠? 그래서 못 찾으면 그때 넣어봅시다. 알겠죠? 그럼 이 번도 보죠. 이 번도 however에다가 세모치면 이것도 이제 우리가 유월 모평 보기 전에 어디서 봤니? 오월 종로 월례고사에서 정답이 일 번이 되는 문제를 풀었었어요.
그래서 다시 가져왔어요. <laughs> 다시 풀어보자고. 알았지? 어, 다시 가져왔어요. However 세모치면 however는 뭐야? 앞이랑 뒤랑 그래 방향이 바뀌는 거잖아. 연결의 정의가. 그렇지? 그러니까 뭔가 그래 내용에 있어서 단절이 생길 가능성이 있다. 공백이 생길 가능성이 있다. 이런 걸 머릿속에 생각하면서 푸는 거야. 그 정도만 확인하면 됐어. 제시문 보면서. 본문에 집중합시다. 음. Throughout most of recent history. 최근의 역사에 따르면 역사를 통해서 throughout 쇼핑에다 네모치자. 그래, 소재는 뭐야? 쇼핑이야. 쇼핑은 어, has been viewed as a laborious activity. laborious에다가 마이너스 표시야. laborious가 뭐야? 이번에 유월 문법에서는 challenging이라고 나오죠. challenging이 어려운이라는 뜻도 있어요. laborious, 노동이 많이 드는 힘든이라는 뜻이죠. 그러니까 힘든 활동입니다. 쇼핑의 보여집니다. 힘든 활동으로 보여집니다. One, 활동. That 가로치면 that must be undertaken as a means of survival. 생존의 means, 수단으로서 취해져야만 하는 활동. 이 글은 뭐에 대해서 얘기합니까? 쇼핑에 대해서 얘기합니다. 맞아요? 근데 쇼핑에 대해서 어떤 각도로 얘기하죠? 힘든 일, 힘든 일, 생존과 관련된 일. 마이너스예요. 그렇죠? 뒤에 보자. 세 번째 줄. The activity rarely if ever possessed qualities that 가로치면 that could be considered enjoyable. Rarely는 거의 뭐뭐만 하지 못하다지. 그러니까 그 활동은, 쇼핑이라는 활동은 rarely possess, 거의 지니고 있지 못합니다. 특징을. Could be considered enjoyable. 즐길 수- 거라고 즐길 수 있다라고 생각되어질 수 있는 특징을 가지고 있지 않아요. 맞아요? 어. 그러니까 즐길 수 있어요? 즐길 수 없어요? 즐길 수 없어요죠? enjoyable만, enjoyable만 있으면 긍정일 텐데 rarely가 있으니까 봐요. 여전히 어, 부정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힘들다. 즐길 수, 즐길 수 없다. 일 번 문장. While Bellinger has noted shoppers can be viewed as either recreational or economic consumers. 끊어주고 맥다니엘 suggests this distinction에다가 세모치면 벨린저는 주목했음. While은 뭐뭐인 반면에지. 벨린저는 주목했어요. Shopper, 쇼핑하는 사람이요, 보여질 수 있대요. Either A or B. 뭐로 보여진대? Recreational은 뭐야? 오락이라는 즐기는 측면.
또는 economic consumer는 뭐야? 소비자. 그렇지. 소비자나 즐기는 측면 둘 중에 하나로 보여질 수 있는 반면에, 맞지? 여기에 주목한 반면에 맥다니엘이라는 사람은 제안합니다. This distinction 세모치면 이 구별은 이 구별은 여기서 뭐야? 앞에 recreational과 or economic consumer랑 연결해야 돼. 그래서 recreational 오락적인 거와 경제적인 소비자로서의 이 구별은 may not be clear out, 명백하다, 명백하지 않다. 명백하지 않다. 그러면은 오락과 소비는 구별이 명백하지 않다. 쇼핑 힘든 일이라고 얘기했는데 힘든 일이 없어졌어요. 쇼핑은 맨 처음에 일 번 앞에 힘든 일이라고 얘기하고 있잖아요. laborious하고 즐길 수 없는 일이라고 계속 얘기하고 있었는데 일 번에서 갑자기 쇼핑을 뭐로 봅니까? 소비자나 아니면 뭐로 봐요? 오락으로 봐요. 앞에는 힘들고 즐길 수 없는 일이라고 말 얘기했는데 갑자기 힘든 일이 있어, 없어? 없어졌어요. 알겠니? 이 번 문장까지 한번 볼게요. 이 번 문장까지. 쇼핑은 그가 주장하기로, 이때 그는 누구야? 앞에 나온 맥다니엘의 주장하기로 쇼핑은 is a complex phenomenon that that 앞에 가로치면 that may involve several subsets of both recreational and utilitarian activity. 거기도 어, 그가 주장하기로 쇼핑은 복잡한 현상입니다. 이때 그는 맥다니엘이야. 뒤에 보자. that 가로치면 포함할지도 모르는 여러 가지 subset 하부 집단을 both A and B, recreation과 utilitarian, recreation 오락과 소비자 utilitarian activity 실용적인 활동. 그러니까 계속 이 관점만 얘기하고 있는 거야. 힘든 일이 사라졌어. 이해 가지? 그럼 이 시점에서 한번 봐봐. 일 번이 좀 이상하잖아. 힘들다 해놓고 힘든 일이 없으니까. 제시문 보니까 왜, 왜 그러냐? 아까 however를 보고 갔단 말이야. 맞지? however 세모치고 제시문 봅시다. 시대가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쇼핑은요, during the past century, 지난 세기 동안의 쇼핑은 has become much less of a utilitarian chore and more of a free time. Less, 덜 됐어요. Utilitarian, 실용적인 잡일로서는 덜. 이건 없어져 가는 거고. 더 많이 되었어요. Free time money. 여가 활동이 더 되었어요. 거기다 플러스 표시해야지.
거기서 however 다음에 시대가 바뀌었어요 하면서 무슨 얘기하는 거야 이제? 오락을 뭐로 보는 거야? 쇼핑을 뭐로 보는 거야? Free time activity, 여가 활동을 보는 거지. 긍정적으로 보는 거지. 뒤에 한번 더 보자. To be undertaken as a pleasant, pleasant pursuit. Pleasant pursuit에다가도 거기다 플러스 표시하자. Pleasant, 즐거운 추구로서 취해지는 여가 활동으로 봅니다. 또는 최소한 contain some element of leisure, leisure 플러스 표시. Leisure, 여유로운 몇 가지 요소를 포함하고 있는 것으로 봅니다. 맞아요? 음. 정답 몇 번이야? 그러니까 일 번인 거지, 이제는. 확실하잖아. 맞니? 시대가 바뀌었어. 그래서 여가로 봐. 그래서 벨린저가 여가와 경제적 소비자로 봤지만 둘 사이 구별은 힘들다. 이렇게 가는 거지. 됐어요? 어. 우리가 이렇게 일 번으로 답이 되는 문제를 모의고사도 풀어봤습니다. 알겠지? 어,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글을 읽으면서 공백이 보, 아니, 글을 읽으면서 대명사, 지시어, 연결어에 맞게 잘 쓰여져 있는 거 알았지? 갑자기 내용의 변화가 있는지 없는지 이해 갑니까? 거기에 초점을 맞춰서 본문에 집중을 해줬으면 좋겠어요. 알겠지? 어, 그래서 공백이 보면 그때 제시를 보면서 정답의 확실성을 갖고 풀 수 있었으면 좋겠고, 안 보여. 그러면 끝까지 읽은 다음에 오사삼으로 넣어보면 됩니다. 알겠죠? 어, 이렇게 풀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뒤에 넘어가서 <clears throat> 삼 번 보면 삼 번 보면 마지막 문제요. 삼 번 문제에서 심지어 거기 이천십육 년 수능 삼십팔 번 제시문에 even so가 보이죠? Even so 뭐라고? <laughs> 심지어 그래도 얘 뭐라고? 앞에와 뒤가 뭔가 대조가 될 것 같아. 대조가 될 것 같아. 그냥 선생님이 얘기해 볼게. 어, 그냥 답만 풀어볼게. 이, 그 이 번 문장 봐봐. 이 번 문장. 이 번 문장 보면 Material prosperity can help individual as well as society. 물질적 부는 도와줄 수 있다. 개개인들을 도와준다. 플러스 표시하자. Attain higher level of happiness. 더 높은 수준의 행복을 얻게 해준다. 플러스 표시하자. 삼 번 문장 Financial security, 재정적인 안정, 돈이 많은 건 liberate 플러스 표시하자. 우리를 자유롭게 해준다. Wow, 좋아. 돈 많으면 좋아. 사 번 moreover 세모치고 moreover 뭐라고 해석한다? 게다가 더욱이라고 속으로 이거 나열할 때 둘째로 어, 두 번째로는 desire to make money, 돈 버는 욕망은 challenge and inspire, 우리를 도전하게 하고 우리를 영감을 불어넣는다. 플러스 마이너스. 어 그러니까 둘째로 맞네. 그 다음에 지금 뭔가 대조가 없어. 이? 오 번 material wealth in and of itself. in, and, in itself, of itself 하면 본질적으로 이런 뜻이야. In itself 하면 본질적으로, of itself 하면 저절로 이런 뜻이야. 본질적으로 저절로 물질적인 부는 does not generate meaning. 의미를 만든다, 못 만든다? 의미를 만들지 못한다. 긍정적이야, 부정적이야? 마이너스. 정답 몇 번? 오 번.
제시문 보죠. 심지어 그래도 it is 별표 치고 뒤에 that 별표 치면 it is that 강조구문이라는 게 보일 거야. 맞지? 그래서 that is valuable. 가치 있는 것은 not the money. 돈이 아니다. 돈 그 자체가 아니라 not A but B네. 가치 있는 것은 돈이 아니라 but 뒤에 fact, 사실이다. That 가로치면 it can be potentially yield more positive experience. 더 많이 긍정적인 경험을 yield 만들 수 있는 사실이다. 가치 있는 것은 돈 그 자체가 아니다. 알겠죠? 그래서 심지어 그래도 돈이 앞에 그렇게 좋아도 돈 그 자체가 가치를 만드는 건 아니다. 그러니까 오 번에 돈 그 자체는 의미를 만들 수 없다. 이렇게 연결되는 거지. 됐죠? 어, 그래서 넣어보면 아, 오 번이 맞구나. 오 번에서 뭔가 내용적으로 앞에 긍정 얘기하다가 부정 얘기로 바뀌었구나. 내용적인 뭔가 방향이 바뀌었구나. 그렇지? 그러면서 오 번을 딱 찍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알겠죠? 어, 이렇게 해서 문장 넣기를 계속 본문에 집중하면서 대명사, 지시어, 연결의 정의를 정확히 알고 있어야 돼. 어, 그러면서 확인하는 연습을 이 학기 때에도 유월 목표 끝난 육, 칠, 팔월 달에 더 어려운 문제로, 알겠죠? 반복해서 자기 거로 만들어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